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삼만 원에 구매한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단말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앱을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품의 디자인부터 주요 기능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첫눈에 들어오는 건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크기는 손바닥에 들어올 정도로 작고 무게도 가벼워서 차량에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죠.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과 유에스비 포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에서 외부 파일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 과정은 정말 간단합니다. 단말기를 차량의 안드로이드 오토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합니다. 차량의 전원을 켜고 스마트폰 블루투스로 단말기와 연결하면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가 내장된 기본 화면이 나타납니다. 처음 설정 시 언어를 한글로 변경하고 스마트폰의 핫스팟 기능을 이용해 와이파이를 연결하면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후 유튜브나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앱을 간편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꼭 유의해야 할 점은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절대 금지입니다. 이 제품에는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넷플릭스, 유튜브 등의 앱을 독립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외부 저장 장치를 연결하면 미리 저장된 콘텐츠를 재생할 수 있어 인터넷 연결이 불안정한 상황에서도 미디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단말기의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입니다. 약 삼만 원대의 가격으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것은 물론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독립적으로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저장 장치를 통한 콘텐츠 재생 기능도 매우 유용하며 설치와 사용이 쉽다는 점에서 가성비 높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위 카스트림이라는 버튼을 선택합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 방법은 첫 화면에 있는 스피드 플레이 아이콘을 누르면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카플레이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티맵, 카카오내비 등과 같은 내비게이션 앱들도 문제없이 작동하며 무선 상태에서도 지연이나 끊김 없이 매끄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접속 후에는 퍼마타오토 앱을 통해 유튜브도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티맵이나 기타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앱들도 원활하게 구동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절대 금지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유튜브를 실행하는 방법은 기존에 알려드린 퍼마타 오토와 카스트림 어플을 통해 실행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이번에 알려드릴 방법은 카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대시캠 본체, 전원선, 지피에스 안테나, 후방 카메라, 길이 육 미터, 사용 매뉴얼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전원 입력은 C타입이기 때문에 집에 C타입 충전기가 있다면 자동차에 설치하기 전에 미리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원 연결 후 부팅 시간은 약 삼십 초 정도 걸렸으며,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테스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후 안드로이드 오토 버튼을 실행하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은 기존 방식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대시캠을 블루투스 연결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과 어플 내용은 스마트폰에 설치된 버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사운드는 내장 스피커, 자동차 에프엠 주파수 연결 이렇게 선택할 수 있으며, 운전 중 음악을 자주 듣고 음질에 민감하신 분들은 에프엠 주파수를 연결해 자동차 스피커에 듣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내장 스피커를 기본으로 테스트하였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 기능인 유심을 끼워서 단독으로 티맵 네비 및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고 테스트하겠습니다. 저는 알뜰폰 무제한 요금제를 이용하고 있으며 데이터 sharing 서비스 유심을 장착하였습니다. 데이터 sharing 또는 데이터 나눠쓰기는 현재 이용 중인 데이터를 나눠 쓰는 개념으로 매월 이용 요금 없이 초기 유심비만 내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통신사별로 해당 서비스가 되는지 확인한 뒤 데이터 sharing 유심을 장착한다면 매월 통신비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유리합니다. 유심은 대시캠 뒷면에 장착하면 되며 사이즈에 맞춰 유심 가이드를 이용하였습니다. 유심 장착 후 왼쪽 상단 포지라고 나오면 유심이 인식된 상태입니다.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필요한 어플 설치하겠습니다. 티맵 설치 후 넷플릭스도 설치하였습니다. 유튜브는 기본 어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로 넷플릭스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가 되지 않아 넷플릭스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받아 설치하였습니다.
티맵 설치 후 실행을 하였으며 길찾기, 에이치유디 모드, 아리아 호출 등 음성인식도 잘되고 티맵도 잘 작동되었습니다.
티맵 에이치유디.
이제 자동차에 대시캠을 장착해 티맵 내비게이션 단독 실행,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영상 등을 테스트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차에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대시캠 후방 카메라를 별도 설치하지 않고 대시보드 위에 올려두고 테스트하였습니다. 대시캠 본체 거치대 설치를 하기 전 전방 시야 및 깔끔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시중에 파는 자석 거치대를 이용해 본체만 대시보드에 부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거치대 장착 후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과 지피에스 안테나 연결을 마치고 주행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단독 티맵을 통해 주행할 때 길찾기 등 탐색 기능이 빠르게 작동되어 이용하는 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연속 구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녹화 영상도 해상도가 높아 일반 투 채널 블랙박스 수준의 영상이 녹화되었습니다. 녹화화면은 이렇게 전방, 후방 파일이 저장되며 블랙박스 및 화면 세팅은 설정 아이콘을 선택해 세팅하시면 됩니다. 스피커 음질도 크게 나쁘지 않았지만 좀 더 깔끔한 음질을 원하신다면 에프엠 주파수 연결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에프엠 주파수는 미세한 노이즈가 들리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옥스 연결은 안됩니다. 이 제품은 일반 안드로이드 오토 및 카플레이 전용 대시캠 대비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스마트폰 없이 자동차 내비처럼 편하게 티맵 및 카카오 내비, 유튜브 등을 실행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린 제품입니다.
아리아, 아리아, 티맵 에이치유디, 알리익스프레스 안드로이드.
자동차 탄소섬유 스티커 페이스트. 이 스티커는 자동차 문턱을 보호하는 필름으로 폭 삼 센티미터 길이 칠 미터로 넉넉한 길이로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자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스크래치 방지 및 내마모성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차량의 페인트가 긁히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방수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이물질이 묻었을 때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설치 방법은 접착제 뒷면을 찢어서 바로 붙이기만 하면 되며 누구나 손쉽게 원하는 곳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매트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어디에 부착하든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자동차 컵 홀더 보관함 두 개. 보관함은 운전석과 조수석, 차량 시트 사이의 틈새 공간을 활용하여 컵, 물병, 휴대폰 등 작은 필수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추가 공간을 제공합니다. 소재는 견고한 에이비에스로 제작되었고 크기는 세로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 가로 십육 점 이 센티미터, 높이 육 센티미터이며 무게는 가벼운 이백 그램입니다.
컵홀더는 두 개의 홈이 있어 손잡이가 달린 컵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설치할 수 있도록 두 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끌림 방지 쿠션이 있어 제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설치가 매우 쉽다는 점입니다. 보편적인 스타일로 다양한 자동차 모델과 호환되어 실용적인 자동차 액세서리로 손색이 없습니다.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제공되어 어떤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